발언을 잘못하였을 경우에는 즉시 위원장에게 손을 들고 발언을 정정하고 어, 그러면 감경받을 수 있다라는 조항입니다. 이 점도 여러분들이 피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고, 증언을 거부할 경우는 형사소송법상 제백사십팔 조, 백사십구 조에 해당될 경우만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. 수사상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, 증언할 수 없다는 것은 법적인 조항이 아닙니다. 따라서 수사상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하는 말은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, 형사소송법 백사십팔 조는 본인이 형사소추된 상황에서 본인이 유죄 이 발언을 하면 유죄를 받을 것 같다라고 우려될 때는 발언을 안 해도 된다고 되어 있는데,